네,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더즌이 급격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 뒤에 횡보 구간을 거치고 있는 현 시점에서 재차 큰 폭의 상승 구간 나와줄 수 있을까요? 혹은 급락 구간이 나와주지 않을까요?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 꽤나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에서 더즌이 무조건 재차 상승 구간 나올 수밖에 없는 분명한 사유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의 구간이 오히려 우리에게는 보다 기회 구간일 수밖에 없다고요. 특히나 지금 꼬리 양봉이 나와줬습니다. 그럼 이 말의 의미는 뭐다? 지금 이 구간에서 누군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고요. 그럼 이 말의 뜻은 뭐다? 결국은 주가가 또다시 상승 구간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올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이 더즌을 바라봤을 때 이 앞 구간에서 주가가 급등 구간을 만들어냈었던 가장 큰 이유를 살펴본다라고 하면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바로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으로 얽혀있기 때문에 주가가 급등 구간을 만들어냈는데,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결국 뭐예요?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들을 더즌만 볼 게 아니라 함께 바라보셔야 된다. 다나를 기준점으로 보신다 하더라도 보세요. 뭐예요? 주가는 급등 구간을 만들어내고 조정 구간을 가지고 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죠. 카카오페이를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모든 종목들이 지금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상당히 급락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더즌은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 더즌이 재차 반등 구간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린 분명한 이상 신호가 나와줬다고요. 어떤 거냐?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의 프로그램 매매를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보세요. 장 초반에 어떤 흐름을 보여줬는지 적극적인 매수세가 나와주다가 장이 마감이 되는 시점에서 어떻게 했어요? 매도세가 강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세요. 이 보합권을 유지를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이 말의 의미는 뭐냐? 사실상 이 앞 구간에서 강력한 매수세가 실려줬다고 세력이 돈을 쓰면서 주가를 상승 구간을 만들어 냈는데 지금의 구간에서 매도를 한다? 절대로 매도를 하지 않는다고요. 그럼 이 말의 의미는 뭐예요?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이 급락 구간을 만들어냈다 하더라도 결국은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가 돈을 쓰면서 주가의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지금의 구간에서도 재차 상승 구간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를 드리는 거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지금 너무나도 중요한 구간에 있다. 그래서 어떤 걸 보셔야 되냐? 지금 보세요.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 더즌 상표권 출원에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얘기를 이전부터 나와줬죠. 그러면 우리가 이 차트를 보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지금 사실상 재료가 소멸이 됐네. 재료가 소멸이 되지 않았고 기대감이 아직까지 있다 없다. 기대감이 분명히 존재를 한다고요. 근데 지금 주가가 눌린 구간을 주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바로 수급적 요소로 인해서 주가가 눌린 구간을 주고 있는 거다. 그래서 우리가 이 차트를 볼 때 어떤 식으로 봐야 되냐? 지금부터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이 앞 구간에서 권리락으로 인해서 무상증자를 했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하락 구간이 만들어졌는데 사실상 권리락이 66%가 됐기 때문에 지금 이 윗구간에 거의 매물대가 있다 없다? 거의 매물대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고요. 결국은 이 구간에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거의 없다고요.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이 앞 구간에 있는 매물량들을 소화를 하니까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눌림 구간을 주고 그리고 나서 또다시 상승 구간 만들어내죠. 그럼 결국 뭐예요? 재차 횡보 구간을 거치면서 눌림 구간을 준 다음에 그러고 나서 또다시 상승 구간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근데 사실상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은 어느 구간에서 매집 구간을 거쳤는지를 확인해 본다라고 하면 사실상 이 앞 구간에서 매집 구간을 거치고 돈을 쓰면서 주가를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돈을 계속해서 쓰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리고 재차 눌림 구간을 줌으로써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고 나서 그리고는 돈을 쓰면서 주가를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 밑에 외국인들의 보유 비중을 함께 띄워놨는데 사실상 주가가 상승 구간이 있었을 때 외국인들이 자신들의 보유 비중을 크게 늘렸나요? 크게 늘리지 않았죠. 그럼 이 종목을 실질적으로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가 개인이라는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이 나와줬다. 외국인들은 절대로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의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러면 우리가 본격적으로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이 돈을 쓰면서 주가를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어떤 주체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고 그리고 어떤 주체가 지금의 구간에서 매도를 하고 있는지를 확인해 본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성공적인 투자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6월 5일부터 7월 11일까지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세요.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 주체가 미래에셋증권과 신한투자증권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눌림 구간을 주고 있는 시점인 오늘을 기점으로 보세요. 신한투자증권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있어요 없어요? 적극적인 매수세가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말의 뜻은 뭐예요? 결국은 미래에셋증권의 매도세가 크게 나와주네? 크게 나와주지 않았다. 그럼 결국은 뭐다? 아직까지 세력들이 자신들의 물량들을 충분히 매도했다 안 했다? 매도를 하지 않았다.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결국은 뭐다? 세력들의 평균 단가를 알 수가 있다 없다? 알 수가 있다고요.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보세요. 세력들의 평균 단가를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6월 5일부터 7월 14일까지 개인들의 평균 단가가 얼마예요? 4,770원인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확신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이 지금 개인들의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들의 평균 단가가 지금 얼마다? 바로 이 구간이라고요. 그러면은 지금의 구간에서 돈을 쓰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었던 이 구간의 평균 가격대 이 구간을 강력하게 이탈하는 흐름을 만들어낼까요?
강력하게 이탈하는 흐름을 만들어낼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는 뭐다? 결국은 이 구간에서도 재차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이 가격대의 저점 부분을 이탈하는 흐름을 크게 보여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지금 사실상 더즌이 재차 눌림 구간을 준다 하더라도 큰 폭의 눌림 구간을 줄까요? 절대로 줄 수가 없다고요. 그래서 특히나 공매도 대금을 기준점으로 보신다 하더라도 어때요? 공매도 대금이 크게 줄어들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이 말의 의미는 뭐예요? 지금 하락에 베팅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적어요? 많지 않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목을 돈을 쓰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었던 세력들의 평균 가격대는 이 구간이고, 결국은 이 구간에서도 세력들이 자신들의 돈을 크게 썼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도 강력한 지지 구간을 만들어낸다, 만들어내지 않는다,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눌림 구간이 나와주는 구간이 우리에게는 뭐다? 기회 구간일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리는 거다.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재료가 소멸된 게 아니기 때문에 주가는 또다시 어떻게 된다? 상승 구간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지금처럼 눌림 구간이 나와주는 최저점 부분을 그냥 바라만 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무조건 기회로서 활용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재차 반등 구간이 나와주는 큰 폭의 상승 구간 나와주는 최고점 부분에서 세력들과 함께 매도 타점을 잡아 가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조금 귀찮더라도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수익 챙겨드리기 위해서 제 개인 휴대폰 번호를 남겨놓을 테니까 내가 당장 내일도 엄청난 변동성 나와줄 수밖에 없는 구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남겨놓을 테니까 010-7162-8706 이 번호로 더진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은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 공유를 해드릴 거거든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변동성 심하게 나와줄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안정적으로 대응하시라. 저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문자 못 받았다 가끔씩 계시는데 제가 문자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가끔씩 누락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한 3번 정도만 문자 보내보시면 거의 대부분 제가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까지 타점 받아보지 못했다, 혹은 내가 지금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조금만 그분들을 이해를 해주자고, 그분들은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 문자 같은 경우 하루에도 몇천 건씩 오기 때문에 하나하나 체크하기가 힘든데 메일은 상대적으로 양이 조금밖에 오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메일을 보낼 수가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고 있는 영상 있죠? 영상 밑에 제목이 있어요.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저에게 바로 다이렉트로 보낼 수 있는 메일 링크가 있습니다. 메일 링크 클릭하시면 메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바뀌게 되는데 그 창에서 여러분들의 상황이나 원하는 점을 따로 적어놓으시고, 그리고는 밑에 보시면 제출 버튼 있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 뭐예요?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를 하면 돼요. 이렇게 쉬운 결론이 있는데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매수를 할지 매도를 할지 명확한 근거나 계획을 가지고 그리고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매매를 할 때 중심 없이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때요? 올라간다고 매수해놓고 3% 5% 약속일 때 매도하고, 아니면 사놓고 계속 떨어지면 그냥 두시잖아요. 그리고는 주변에다가 나는 장기 투자자야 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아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죠. 사실 여러분들이 방송 보면서 혼자서 타점 따라하는 거랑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린 타점이랑 같아요, 달라요? 다르잖아요. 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타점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4시간이고 5시간이고 분석을 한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드는데 몇 시간 걸려서 어렵게 어렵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문자로 실시간 대응 받으면 직접 눈으로 하나하나 체크가 가능하니까 빠르게 대응이 가능하죠. 그래서 제가 공유해드린 타점 보지 않고 혼자 한다라고 하면 메이저 수급들은 개인들의 심리를 너무나도 잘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주가가 눌린 구간이 나와주는 최저점 부분에서 매수하지 못하고 주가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수를 너무나도 잘했다 하더라도 고점 부분에서 매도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큰 폭의 하락 구간에서 매수해야 될지 손절해야 될지 모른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안정적으로 대응하시라. 본업 때문에 바쁘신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제가 장중에 더즌 중요 부분 왔을 때 대응도 함께 도움을 드리면서 전략까지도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주식 뭐예요? 정보력 싸움이잖아요. 누구나 다 아는 뉴스 보고 있으면 수익으로 연결하기 힘들고 악재든 호재든 언론에 노출되지 않는 정보, 아는 게 핵심이죠. 누구나 받기 힘든 정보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돈 벌어가시라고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돼요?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 보도록 할게요. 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사실상 저의 열혈팬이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타점도 드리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까지도 도와드렸는데, 당장 내 수중에 돈이 급하다, 돈이 필요하다, 수익을 하루라도 빨리 얻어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꽤나 많으시길래 제가 고민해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많은 돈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상대적으로 돈이 얼마 있지 않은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두 분 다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제가 총 두 가지의 방안을 준비를 해왔는데, 먼저 상대적으로 자금이 얼마 되지 않는 분들은 혹시 복리의 마법이라고 아십니까? 초기 금액을 100만 원으로 설정을 했고 제가 수익률을 30%로 설정을 한 뒤에 횟수를 20일만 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얼마의 최종 금액을 벌어들일 수가 있나요? 약 1억 9천의 돈을 벌어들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100만 원이면 리스크는 적게 수익은 높게 가지고 갈 수 있는 사업 세상에 존재를 하나요? 전혀 존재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100만 원 없어서 우리 죽나요? 100만 원 없어서 우리 죽어요? 딱 100만 원 가지고 단타해서 딱 20일만 1억 9천 만들어 보자고요. 목표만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지금 위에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010-7162-8706번으로 목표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 무료인 만큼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눌러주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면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목표반 통해서 돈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됐거나 혹은 내가 돈이 많다 그러면은 우리는 복잡하게 일을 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여러 종목 볼 필요성이 없어요. 딱 한 종목만 보면 된다. 딱 한 종목. 어떤 종목이냐? 무상증자. 딱 이렇게 네 글자 말씀드리면 어떤 생각이 드시죠?
어려우시죠? 네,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보통 주변에서 500%, 1000% 정말 많은 돈을 벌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이 무상증자로 인해서 돈을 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1000% 가는 종목 드리겠다. 근데 우리는 딱 안정적으로 몇 프로만 먹자? 400%만 먹자고요. 제가 안정적인 무상증자 종목을 드리겠다고요. 현재 이 종목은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일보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무상증자 하기 일보 직전이다. 빨리 받아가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010-7162-8706번으로 무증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안정적으로 4배 벌어볼 수 있는 무증 종목 받아보고 싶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세력 매집 무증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한 푼 들지 않고 단순히 제 방송 잘 챙겨보시라고 세력 매집 무증 종목 알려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세력 매집 무증 종목들이 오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과거 이름은 노토스로 현재는 HLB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은 1대8로 무상증자를 결정을 한 후에 실질적으로 주가가 1000% 넘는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발표가 나오기 직전인 언제 매수를 했다? 5월 2일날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으로 종목 어떻게 됐다? 이렇게 큰 폭의 상승 구간을 가지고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 끝까지 먹지 말고 딱 안정적으로 4배만 먹고 나오자고요. 이 종목 말고도 저희 방에서 실리콘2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얼마나 올랐는지 보세요. 3월 21일 날 실리콘2 말씀을 드리는 거 확인되시죠? 구독자 몇 분이나 계세요? 1547분 계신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시점에 말씀드리고 실제로 종목이 어떻게 됐다? 쫙 올라줬다라는 겁니다. 딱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안정적으로 400% 정도의 상승 구간이 보이는 거 확인이 되시잖아요. 지금 드리겠다라는 종목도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곧 무상증자 발표하기 일보 직전이니까 지금 바로 받아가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7162-8706번으로 무중이라고 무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세력 매집 무증 종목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